우리는 모두 이 세상 속에서 하나의 큰 흐름 안에 존재하며 살아갑니다. 인생은 단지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그 속에서 매일매일 쌓여가는 것입니다. 마치 석탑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처럼 우리 각자의 삶은 진행형으로 만들어집니다. 한 발 한 발, 한 칸 한 칸, 우리의 생각과 경험, 사람들과의 만남이 조심스럽게 축적되어 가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 속에서 진리를 찾아가려 합니다. 왜 나는 이곳에 존재하는가? 세상의 이치는 어떻게 돌아가는가? 나 자신과 이웃, 사회와의 관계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? 이러한 질문들이 우리를 이끌고 그 답을 찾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더 나은 존재로 나아갑니다. 그 길에서 중요한 것은 이해입니다. 우리가 얼마나 세상을 이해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서가 달라집니다. 우리는 점차 자신을 이해하고 상대를 이해하고 사회를 이해하며 그 모든 것들이 얽혀서 이루어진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을 발견하게 됩니다. 이 모든 과정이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며 쌓여갑니다. 마치 석탑을 쌓듯 한 번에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. 석탑이 한층 한층 쌓여가듯 우리 삶도 하나하나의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변화합니다. 나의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내 안에서 변화가 일어날 때 우리는 그 변화 속에서 점차 더 평온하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때로는 그 과정에서 갈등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그것들이 결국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깊은 존재로 만들어줍니다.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서 서로의 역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. 그 역할이 크건 작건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그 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조화를 찾아가야 합니다. 우리 인생은 진행형, 한 발 한 발, 한 칸 한 칸 석탑을 쌓듯이 매일의 노력과 깨달음으로 만들어집니다. 그리고 이 석탑을 쌓는 여정 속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입니다. 어떤 때는 지름길을 가고 싶고 답을 빨리 얻고 싶을 수 있지만 사실 그 길은 곧 나를 성장시키는 길이 아닙니다. 석탑을 제대로 쌓기 위해서는 차근차근 뚜벅뚜벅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. 그 과정 속에서 자연과 사람, 삶의 이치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조화를 이루어야 진정한 석탑이 완성될 것입니다. 결국 우리는 그 여정 속에서 자연과 하늘, 땅과 인간, 우주와의 관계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가고 있는 것입니다. 삶의 진정한 의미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식 그 자체에서 드러납니다. 매일매일 한 칸 한 칸 석탑을 쌓듯 우리는 자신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. 우리의 삶은 결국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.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조금씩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며 그 과정 속에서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갑니다. 그렇게 세상은 하나의 큰 석탑처럼 이루어지고 우리는 그 석탑을 함께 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.